자, 안녕하십니까, 예술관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코너에 제가 실리콘을 쏠 건데요. 이 코너에 지금 뭐 매질을 안 치워놓긴 했는데 뭐 그렇게 두껍지 않아서 쏘는 데는 지장은 없고요. 단지 이 타일을 보-, 가까이서 보시면은 이 타일 자체가 되게 우두두둘합니다. 이렇게 표면이 우두두둘해서 아무리 잘 쏘는 사람도 이거를 한 번에 쏘고 뭐 이쁘게 마감 친다는 거는 힘들고요. 결국에는 손을 한 번 더 가서 그 표면에 그런 우두두한 질감을 반드시 펴 바르는 걸, 그걸 지금 제가 보여드릴게요. 뭐가 달라지는지 확실히 음, 영상을 전과 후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써보, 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쏘는 거지만 결국엔 쏘는 거는 완벽하지 않다라는 걸 보여드린 거고요. 그리고 제가 손을 대는 이유는 표면을 반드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 벽면과 벽면 사이에, 어, 실링이 제대로 밀착을 시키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요. 여러분 한번 잘 확인해 보십시오. 자, 한번 쏴볼게요. 자, 한번 보실까요? 자, 저는 뭐, 뭐 진짜 초고수의 실리콘 쏘시는 분처럼 뭐 잘 쏘는 편은 아니지만 나름 그래도 나름 주변에서 잘 쏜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아무리 잘 쏴도 이렇게 표면이 우두두하고 거친 거는 이게 표현을 하기가 굉장히 힘듭, 힘듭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한 번에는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실리콘에 영원히 없다, 영원히 없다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지금 제가 이거를 표면을 다시 다듬어서 한번 뭐가 더 틀려졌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대로 찍었어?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어, 만약에 이발이 같은 게 생기면요, 보통 사람들은 그냥 넘어가지만 저 같은 경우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깍대기를 그때 얘기했다시피 살짝 깎아서 접어서 이렇게 해주시면 그 부분을 제거할 수 있고요. 이렇게 손으로 밀착을 시키면 접착력도 좋아지고, 어, 그 다음에 이렇게 면도 고르게 펼 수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진짜 이거를 한 번에 사서 이렇게 면까지 잡고 이런 타일의 이음매를 잡을 수 있는 정도면 정말 그거는 뭐 드래곤볼에 나오는 초사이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한번 제가 손 댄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아까와 다르게 면이 굉장히 반드시 펴져 있을 겁니다. 어, 그래서 제가 전에 얘기했다시피 실리콘은 쏘는 거와 만드는 게 있는데요. 처음에는 이제 당연히 쏴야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만든다. 그러면 결국에는 마감이라는 게 보기도 좋고 눈에 거슬리지 않겠죠. 그리고 이음매도 잡아주고, 그리고 벽면과 벽면 사이에 반드시 밀착이 되는 거, 이게 바로 이제 중요한 핵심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어때요? 전과 후가 많이 달라졌죠? 조금만 고생하고 조금만 신경 쓰면은 정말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이상 예술가니였습니다.